반갑습니다. 58번. 58번 풀어본 친구도 있지만 풀어봤겠지만 풀어봐야죠. 뭐 2차 부등식에 관련된 거지 우리 친구들. 보겠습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명제 어떤 실수 뭐 하나라도 만족하면 성립한다는 거죠. 이때 0보다 작을 때 이 식이 부정이 참이 되도록, 그럼 부정을 만들어야겠다. 부정을 부정, 부정, 부정. 그럼 부정이면 어떤 부정 뭐야? 모든이죠. 그렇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렇죠 우리 친구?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 플러스 6은 0보다 작다 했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야 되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습니까? 그럼 2차 부등식이니까 우리 지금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야 되지. 그렇지? 그러면 x제곱의 계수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아니면 이 경우 아니면 이 경우가 돼야 되는데, 모든 실수 뭐라고? 모든 실수. 그럼 무조건 성립해야 되지. 하나도 만족 안 하면 안 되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여기 플러스 y값이 0 마이너스지. 이게 y값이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러니까 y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이 경우 아니면 이거 0이죠 우리 친구? 이 경우지. 그렇지? 그러면 x축과의 교점이 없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고 접하니까 판별식이 0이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놈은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짝수공식 이용합시다. 짝수공식. 이놈의 절반 k제곱 마이너스 ac, 이놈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지. 그렇죠 우리 친구들? 인수분해하면 k-3 k 뿔 2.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마이너스 2와 3 사이가 되겠네 우리 친구들. 근데 문제에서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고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2가 된다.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첫 번째 포인트는 어떤 애 부정은 모든, 작다의 부정은 크거나 같다. 부정의 명제를 먼저 적은 다음에 모든 실수 x에 대한 이 2차 부등식이 성립해야 되니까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고 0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판별식 0이거나 0이거나 0보다 작으면 되죠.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예.